민권센터와 뉴욕 이민자 연맹 등 뉴욕 일원의 이민자 권익옹호 단체들이 오늘 뉴욕 주청사가 있는 올바니로 향했습니다. 뉴욕주 자유법 상정에 힘을 싣기 위해서입니다. 케이비티비가 보도합니다.
오늘 뉴욕주 하원의 에이 삼공사구 법안이 상정됐습니다. 일명 뉴욕주 자유법이라 명명된 이 법안은 프란시스코 모야 하원 의원이 발의하고 칼 헤스티 뉴욕주 하원 의장과 조셉 렌톨 의원 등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했습니다. 론킴 의원 등도 공개 지지의 뜻을 보냈습니다. 뉴욕주 이민자들을 보호하는 목적으로 발의된 이 법안은 이민자가 판사가 발부한 영장 없이 추방 대기소에 구금되거나 사법당국이 이민 신분을 캐묻는 등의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연방 차원에서 거주민 등록 제도를 추진할 경우 뉴욕주는 협조하지 않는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주민 등록 제도는 시행될 경우 개인의 인종과 피부색, 종교와 출신국, 성적 정체성 등이 드러난다는 문제점이 지적돼 왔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올버니 주의회 청사에서는 이 법안 상정에 앞서 기자회견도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민권센터와 뉴욕 이민자연맹, 이민자 단체 대표자들도 참석했습니다. 이 법안은 하원 의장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한 데다가 뉴욕주 하원은 민주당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하원 통과는 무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상원을 통과해 뉴욕주 법안으로 제정될 수 있을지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아, 뉴욕주 상원은 이제 공화당과 민주당 또 그 중간에 민주당원이지만 공화당과 또 협조하는 그러한 이제 복잡한 그 구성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과연 뉴욕주 상원에서 이 법안을 얼마나 진지하게 다룰지는 차후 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법안을 상정한 모야 하원 의원은 기자회견에서 연방 정부가 어떠한 반이민 조치를 취하더라도 뉴욕 주의회는 모든 수단을 강구해 이민자들을 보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 윤나리입니다.